오늘 이제 성전 건축과 그 기명들을 제작하는 일을 마치는 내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성전 건축과 또한 이 기명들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표현으로서 그 성전 제작이 되어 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이 성전에서 온 백성의 정결한 제사, 정결한 그 예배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였습니다. 오늘 이제 40절부터 해서 성전 기구의 총정리들, 성전 외부로 나타나 있는 외부에 놓아야 될 기명들과 성전 내부의 기명들의 제작들을 모두 마치는 그러한 내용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성전 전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 내부와 솔로몬 성전 외부. 이게 좀 글자가 작아서요. 아이들이 보는 버전으로 한번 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의 내부와 외부의 전체 모습이 이렇게 기명들이 위치하게 됩니다. 이제 전체 그림을 이렇게 좀 봐놓으시면 이런 글들이, 이런 글로 표현되어 있는 그런 글들이 좀 정리가 되게 됩니다. 먼저 성전 외부에 마무리했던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좀 살펴보고 또한 내부의 것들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찾아 생각해야 될 것은 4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 외부에 나오는 저 기명들은 놋으로 만들었고요. 성전 내부는 금으로 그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조금 이 말씀들을 통해서 그 재료들을 다루고 또 재료들을 통하여서 나타낸 저 기명들의 그러한 재료를 중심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전 외부의 그러한 기명들은 놋으로 만들었는데 45절 끝에 그 놋의 앞에 설명은 빛난 놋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놋은 놋인데 빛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아마 구리와 아연의 합금이 놋입니다. 이 놋이 빛났다. 그러니까 성전 내부의 금도 특징이 빛나는 것이죠. 외부의 이 놋으로 만든 이 그릇, 이 재료들도 다 빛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러한 모든 제2의 그러한 물건들, 기명들이 빛났다. 그렇게 빛나는데 이 빛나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는 이것을 녹여야 되죠. 녹여서 만들죠. 먼저는 그 녹임을 통하여서 그러한 형상으로 만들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기초가 바로 녹이는 것입니다. 녹임을 통하여서 그러한 불순물도 제거하고 그 불순물을 제거한 이후에 원하는, 하나님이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것이죠. 사실 이 성전 기명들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우리의 삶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받으실 때에 그냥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여정을 통하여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사실은 녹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녹여가는 과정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과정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인생을 스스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삶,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삶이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 사람. 여러분, 이 놋으로 다양한 것을 만들 수 있지만 여기 성전 기명에 드려진 이 놋은 가장 영광스러운 여호와의 성전의 기명으로 사용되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무엇에 사용되어질 것인가 라는 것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사용되는 그 사용되어지는 이 재료들이 바로 놋인데, 그 놋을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녹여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녹여서 만드는 이 여정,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금과 같이 나오도록 하시겠다라고 욥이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바로 이렇게 녹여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외부에 나오는 이 녹 기명들은 빛은 빛도 나지만 녹슬지 않아야 됩니다. 밖에 있는, 외부에 있는 이 기명들을 놋으로 만든 것은 결국은 이것은 녹슬지 않음입니다. 내부에는 금이죠. 이 금으로 만든 내부의 재료와 다르게 외부에는 빛난 놋으로 만들었고 이 놋은 녹슬지 않습니다. 결국은 여러분, 이 빛남이 줄어들거나 이렇게 변질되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외부와 맞닿아 있는 이 기명들, 세상과 맞닿아 있는 이 기명들이 바로 녹슬지 않고 계속해서 빛을 비춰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빛난 놋으로 그것을 만든 이유기도 하는 것이죠. 빛이 나야 하지만 그 빛은 녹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빛난 놋을 사용함을 통해서 녹슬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헌신된 드려진 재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예배에 그러한 처소들을 만들어 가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총 빛난 놋들의 무게가 어떻게 됩니까? 47절 끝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제의나 제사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들 앞에 열심히 합니다, 이런 의미가, 신들 앞에 좋은 것 드립니다, 이런 의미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런 성전이나 제사에서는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성껏 하나님께 좋은 것 드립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입니다. 이것을 먼저 봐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인간이 드리는 그러한 제2의 물건들이 그런 하나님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필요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 놋에 대하여 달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놋 무게를 능히 달 수 없을 만큼 풍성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모든 헌신들이 우리가 하나님이 무엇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이 땅 가운데 뭐 하는 것입니까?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신해서 우리가 정말 고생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하나님 우리 열심히 했죠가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은 먼저는 뭘까요? 우리의 풍성함입니다. 우리 안에 먼저 하나님은 풍성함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가 얼마나 풍성합니까? 예배를 드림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먼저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기쁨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고 또한 연단하시며 녹이셔서 하나님께서 쓰시기를 원하는 대로 지어져 가는 것. 그래서 때로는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는 삶이 내 입장에서는 때로는 아프기도 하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또한 질문이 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녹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빚어가시고 사용하심을 통하여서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한 그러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 내부에는 무엇으로 만들었습니까? 48절 이후부터 보면 성전 내부에 대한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으로 만들었는데 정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 정금은 우리가 잘 알듯이 모든 불순물이 제거되어 있는 그러한 순결한 금을 말하고 있습니다. 빛나고 가치 있고 또한 그 가치 있을 뿐만 아니라 정결함을 표현하고 있는 이 정금으로 모든 성전의 내부를 꾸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성전 안에 이제 금촛대에 불이 밝혀짐을 통하여서 모든 그 면들이 빛을 발함을 통하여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의 영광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빛난 놋이나 정금이나 이것은 다 사실 우리를 상징하기 이전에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누구를 예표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놋이 되고 우리 스스로 빛난 놋이 되고 빛난 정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로 나아갈 때에 그 헌신이 빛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 9장 10절 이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래서 구약의 이 모든 예법과 이 모든 기명들, 그것을 넘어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장막, 그 성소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하여서 정결한 십자가의 그 속죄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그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온전한 길을 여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빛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빛나지 않고 빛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녹슬지 않는 그러한 놋으로, 정금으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성전 건축의 결론을 어떻게 맺고 있는가 하면 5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모든 성전 건축은 누구를 근거하고 있다? 다윗을 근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다윗의 근거는 다윗의 그러한 화려함이 아니라 다윗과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에 기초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의 그 갈망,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예배를 향한 그 갈망이 있을 때 하나님은 다윗과 약속을 맺으시고 지금은 이 성전의 영광으로 나타나지만 영원히 망하지 않을 너 위를 통하여 올 메시아를 통하여 완전한 성전이 너희 가운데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다윗 언약에 기초하여서 이 성전의 모든 건축과 기구들이 완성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전의 모든 건축의 마무리, 이것을 보면서 건물로서의 성전뿐만 아니라 그 건물 안에의 모든, 그리고 외부의 모든 기구들이 갖춰짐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데, 그 온전한 제사, 예배의 그러한 기구들의 재료가 바로 빛난 놋과 정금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다듬어 가지고 빚어 가시고 녹이셔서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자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뤄가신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영광과 기쁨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도 여러분 힘듦이 아니라 하나님 그 영광스러운 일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자소, 하나님의 얼굴이 있는 그 영광의 처소를 지어가는 하나님 솔로몬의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표로 맡겨주신, 예법으로 맡겨주신 이 성전을 향한 솔로몬의 갈망이 이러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제는 온전한 성전이요 영원한 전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리는 하나님 이 예배와 또한 기도와 헌신이 하나님 힘듦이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빛난 놋처럼 빛난 정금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가 영광이 되게 하시고 기도가 기쁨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헌신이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